오케이.
그래도 일은 잘해. 그죠?
음, 음, 음,
생이니까 자기가 하시는 일 다 잘할 거고. 아까 돈 벌 거야. 그지?
음,
다 있어. 이게 또 보면 이게 식신이 돈 버는 활동 능력, 또 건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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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강하세요? 다행이에요. 그리고 돈.
어, 음, 음,
건강하고 일하는 능력이고 돈 버는 능력. 돈 쌓이고. 역마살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요.
돌아다니시는 게 좋아요. 막 활동적인 일, 여행 다니는 거랑 또 드라이브 같은 거, 또 해외여행, 또 외국어, 또 해외랑 관련된 업무, 일, 또 집에 가만히 누워있지 못하는 거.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죠. 좋아하죠. 음, 음, 음.
맞아요?
아니, 답답해하긴 하죠. 근데 너무 나이 드니까.
그리고 또 도화살 두 개가 있어.
음,
그게 뭐냐? 도화살은 이제 자기 매력을 뽐내는 거니까, 밖으로 표출하고 하는 거니까, 사실 그 릴리스님 같은 이런 상담, 그 커플 매니저 같은 꼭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음,
이게 있어야 상대방이 그 회원님들이 상담받을 때 좋아할 거야.
도화가. 음, 음,
이런 게 없는 사람들은 상담 와도 아마 무뚝뚝하다거나 좀 매력이 없는 커플 매니저가 될 수가 있지요.
음.
그리고
도화가 있어서 매력 있는 커플 매니저가 될 수 있다.
그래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없는 사람도 많은데.
<laughs> 열심히 할게요.
<laughs> 너무 신기하다. 그런 게 나오는 게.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조심해야 할 때가 2028년, 2029년.
음,
저 사실 근데 이럴 때, 저 젊을 때, 안 좋을 때, 그때 저는 군대 가 있었어요, 군대.
음.
와, 그러니까 진짜 스트레스 받더라고,
너무 힘들었어.
아,
스트레스.
음,
저도 진짜 막 그게 뭐지?
음,
어디 옛날에 뭐 술탄 터뜨렸네 하는 것처럼 저도 막 그러고 싶었어요, 사실.
음,
그리고 사실, 몰라.
음,
지금 누가 이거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오픈되어 있지 않으니까 항상 숨기려고 그러고,
음, 음.
음,
항상 뭐 사건만 나면 숨기고, 뭐 하나 터져도 숨기고, 항상 숨기는 거니까 저는 그게 싫었어요.
음,
그리고,
음,
남의 집 귀한 자식들을, 데려다가 노예처럼 쓰고, 전 그게 싫었어요.
음. 이런 얘기 하고 싶으신 분들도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
나 진짜 너무 막 울분이 막 나오고, 막, 씨, 뭐야,
잘 들어주실 것 같아. 저희한테 얘기를 해봤자 저희가 군대 얘기를 들어줄 수는 없거든요. 재현 박사님께 문의하시면 이런 얘기를 잘 들어주실 것 같아.
아, 진짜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 많이 그랬어요. 사실 너무 군대는 너무 뭐, 남의 집 귀한 자식들 막 데려다가 막 노예처럼 쓰니까, 자기 자식이라면 그렇게 안 하겠지.
음, 음,
남의 자식이니까. 뭐 백도 없는, 백 있어도 시키고, 뭐 사고 나면 숨기기 급급하고.
음, 음.
아, 그래서 저도 사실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도 뭐 수류탄만 생기면 밤에 막 던지고 싶더라니까.
그러니까 이 타로나 사주 같은 게 이렇게 보다 보면은 자기의 속마음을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 뭔가를 알아주는 것 같으니까 수술 얘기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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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타로도 카드를 펼치면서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 하면서 속마음을 얘기하게 되고 사주 역시도 지금 이런 것처럼 조금 뭔가 나는 얘기하지 않았는데 알아봐주는 것 같으니까 이런 속마음에 대해서 편하게 얘기를 하게 되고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이런 게 상담할 때 진짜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이게 연애 상담이든 결혼 상담이든 또 똑같아요. 속에 있는 얘기를 꺼내놓지 않으면은 상대방은 알 수가 없잖아요. 말을 하지 않으면. 근데 이런 도구를 활용해서 어쨌든 어떤 것들을 활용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더 편하고 더 진솔한 상담이 될 수 있으니까.
음, 어,
압구정역 오시는 분들, 압구정역 지나가시는 분들 혹시나 간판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 망설이지 마시고 한번 들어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예. 그래요.
어쨌든 이런 상담을 사실 무료로 해주지는 않거든요.
어,
어쨌든 저희가 이벤트성으로 어쨌든 재능 기부
음, 맞아요. 재능 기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번 이벤트 잘 활용하셔가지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평소에 결혼정보회사의 문턱이 조금 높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삼아라도 들어오셔서 얘기하다 보면 내가 의외로 결혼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인연이 돼서 정말로 매니저랑도 연결이 돼서 좋은 분 소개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어,
그러면 생각지도 못했던 나의 결혼운이 트이고 또 배우자도 만나고 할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뭐 방구석에서 아, 왜 이렇게 나는 여자가 없냐, 뭐 남자가 없냐 이렇게 계신 분들도 이렇게 압구정 오셨다가 지나가신 길에 들려서 그 인생 상담도 한번 보시고,
타로 보고 싶은 사람은 타로를 볼 것이고, 사주를 보고 싶은 사람은 사주를 보겠죠.
음,
견선택 팁을 드리자면 전체 흐름이라던가 그런 틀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하면 사주가 낫고, 당장 내가 고민하는 부분, 질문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뭔가를 결정을 함에 있어서 고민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타로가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음, 아, 네, 그렇지. 어. 그렇죠.
나의 이런 운의 흐름, 나의 생년월일로 볼 수 있는 사주는 변하지 않는 거니까 그걸 한 번은 알아보고 싶다, 결혼운, 애정운 이런 것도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사주가 맞고, 당장 고민하는 게 굉장히 구체적이어서 어떨까요? 라는 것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 혹은 조언을 듣고 싶다면 타로가 맞는 거고.
그렇죠. 근데 타로에 기간 있잖아요. 유효, 그러니까 뭐 3개월이다, 뭐 6개월, 누구 뭐 평생 보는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평생은 아니고 사실 타로는 좀 단기간을 보라고 얘기해요.
음, 음,
많이 봤자, 길게 봤자 2년이니까 사실 연말, 연초에서 내년까지를 보는 게 가장 좋고, 짧을수록 좋고 질문은 구체적일수록 좋아요.
음, 음. 그렇지. 그럼 뭐 내가 오늘 누굴 만났는데 그놈의 마음속 생각은 어떨까? 뭐 이런 거에 대해 그치.
속마음이 궁금한 분들도 많이 보시기도 하죠.
어, 어,
근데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예전에. 그 사람 지금 누구랑 있나요? 그 여자랑 있나요?
허, 어,
술을 먹고 있나요? 밥을 먹고 있나요? 이런 거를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천리안처럼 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런 답변 드릴 수는 없고, 그 사람의 현재 나를 향한 속마음의 흐름은 이런 것 같다라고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예, 네, 맞아요.
근데 그게 100%라고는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얘기를 듣고서 맞는 것 같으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는 거고.
예를 들어 이런 질문들이 좋겠어요.
좀 구체적이니까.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 뭐 기간으로 봤을 때 제가 올해 연말까지 뭐 애인이 생길 수 있을까요? 이런 거 볼 수 있죠. 아니면은 지금 만나는 사람과 제가 결혼까지 갈 수 있을까요? 라던가.
깨질까요? 잘 갈까요?
아니면 이 남자랑 이 남자랑 지금 고민 중인데 어떤 남자가 저한테 더 맞을까요?
막 이런 것들.
이런 것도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그런 거 사주로 보면 안 돼요. 사주는 그게 안 나오니까 그런 거 <laughs> 사주 보겠다고 하면 안 됩니다.
그치. 그니까.
사주 이제 제가 봐드릴 것은 저는 그냥 저 평생 사주 봐드릴게요.
우와. 이거 엄청난 기회 아닙니까?
평생 사주. 맞아요. 딴 데 가면 최소 10만 원 될걸? 1년 사주가 5만 원, 평생 사주 10만 원 하니까.
대신 미혼만 된다는 거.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
아, 예, 되겠습니다.
기혼자는 안 된다는 거.
속이시면 안 됩니다.
맞아, 맞아. 결혼에 생각이 있는 분들, 그죠?
그러니까 그쵸.
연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오셔야지 괜히 와가지고 뭐 헛소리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기운 빠집니다, 저희. 결혼정보 회사에서 어쨌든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기본적으로 조금 매너 장착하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런 분들께는 저희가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다 도와드리면 좋으니까 그런 취지로 하는 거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그 막 무속인도 아니고 막 이렇게 신내림 받은 것도 아니고 해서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저희는 기독교나 뭐 이런 종교 쪽에서 뭐 점수는 나쁜 거야, 악마야 해가지고 그렇게 뭐 싫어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무식한 거고, 저희는 뭐 공부해서 하는 거니까 뭐 신내림 이런 거 없어요.
그치.
그래서 무속이 아니에요. 점 보는 것도 아니니까.
<laughs>
그래서 이거는 누구나 볼 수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